안녕하세요. 입고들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입고들고가 뜹니다. 입고들고를 치면은 입고들고가 뜨고요. 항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자동적으로 뜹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안방으로 제가 찾아갑니다. 오늘은 점퍼 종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 이제 점퍼 종류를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안방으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저기 주문은 문자로, 그 다음에 유튜브 날짜, 상품 번호 찍어 주시면 되고요. 카톡으로 하시는 분들은 계속 카톡으로 해주시고요. 문자로 해주신 분들은 계속 문자로 주문을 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헷갈리지 않습니다. 이쪽 저쪽으로 하면 내역이 없기 때문에 보낼 수도 없고 한참 찾다가 시간은 엄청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문자로 하시는 분들은 계속 문자로 해주시고요. 카톡으로 해주시는 분들은 앞에 성함을 적어주세요. 네, 그래야지 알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항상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상품번호 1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coughs> 점퍼입니다. 오늘 점퍼 굉장히 이 점퍼가 따뜻해요. 엄청 따뜻하고 사이즈는 88까지 다 맞습니다. 얘는 66에서부터 88까지 다 맞고요. 블랙도 엄청 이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블랙도 그냥 답답한 블랙이 아니고 여기에 베지색으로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쁘고요. 이 손끝에도 이렇게 예쁘게 엣지 있게 이렇게 해놔서 되게 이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조이고 늘리고 스트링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자기 사이즈에 맞게 조이고 늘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이거 상품 번호 1번으로 할게요. 블랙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원단이 굉장히 좋습니다. 원단이. 가격은 상품 번호 1번이고요. 가격은 43,000원입니다. 오늘 43,000원. 43,000원이고요. 색상은 세 가지, 지금 색상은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네 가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보라도 이쁘고요. 밤색. 그 다음에 베지. 베지도 이뻐요. 베지. 제가 뭐 검정 입었는데 한번 밤색 한번 입어볼까요? 밤색? 밤색 되게 이뻐요. 정말. 밤색 한번 입어볼게요.
올해는 이때쯤 되면 밤색이 유행이에요. 그래서 되게 이뻐요. 밤색도 그냥 밤색이 아니고 여기 이제 베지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이제 66부터 77, 88까지 맞으니까 색상만 고르시면 됩니다. 이 색상 굉장히 이쁘지 않아요? 엄청 예뻐요. 밤색도 그냥 밤색이 아니고 약간 볼고스로마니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뻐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배색이 예쁘게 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더 예쁜 거예요. 예쁘죠? 가격은 43,000원이고요. 상품번호 1번입니다. 상품번호 1번 컬러가 4가지인데 다 이뻐요. 강추! 이거 <laughs> 색상 이쁘죠? 색상 이쁩니다. 잠깐만요. 아유, 이게 부피가 있어가지고, 이게 부피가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요. 7, 이렇게 베지까지 1번 상품번호 1번이고요. 저쪽에다 갖다 걸어 놓고 와야 돼요. 상품번호 1번입니다. 밤색, 베지, 보라, 검정 이렇게 상품번호 1번 43,000원입니다. 여기 놓을 데가 없어서 저쪽으로 걸어 놓고 올게요. 상품번호 이제 2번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품번호 2번. 상품번호 2번은 얘는 이제 오리예요. 오리. 얘 엄청 많이 나가는데 얘도 굉장히 예뻐요. 제가 이거 하나만 입어 볼게요. 이렇게. 요 뒤에는 되게 이쁘죠. 칼라는 이제 검정하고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 칼라예요. 이게 세 가지 칼라.
올이고 뒷기장이 좀 길어요. 얘도 사이즈가 66에서부터 88까지 잘 맞습니다. 66에서부터 88까지 제일 잘 맞아요. 봐요. 66에서부터 88까지 잘 맞고요. 여기는 조이고 늘리고 있습니다. 이쪽도 올이에요. 가격은 5만원이고요. 상품번호 2번으로 할게요. 상품번호 2번입니다. 파란색하고 이제 베지색도 한번 입어볼까요? 베지도 굉장히 이뻐요. 베지 깨끗해서 베지색도 엄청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는 줄이고 늘리고 있고요. 이렇게 베지 가격은 5만원입니다. 사이즈는 6에서 8이 제일 잘 맞습니다. 6에서 8, 6에서 8. 그 다음에 블랙도 한번 입어볼게요. 블랙 상품번호 2번입니다. 블랙도 이뻐요. <clears throat> 블랙도 블랙 나름대로의 이렇게 배색이 이렇게 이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품번호 2번이고요. 올이고요. 가격은 5만원. 5만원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컬러입니다. 세 가지 컬러. 이것도 밖에다 좀 내다 놓고 올게요. 상품번호 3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품번호 3번. 상품번호는 3번이고요. 조끼. 요즘에 조끼 한참 입죠. 김장할 때, 일할 때 이 조끼 굉장히 예뻐요. 3만원. 얘도 굉장히 예쁜 게 뭐냐면 여기도 배색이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밤색 입어도 이쁘고 베지색 입어도 이쁘고. 이렇게. 이것도 사이즈가 55에서부터 88까지 맞아요. 아니 66에서부터 88까지. 이렇게 검정하고 세 컬러.
세 칼라입니다. 보라가 있었는데 빠졌어요. 세 칼라. 세 칼라입니다. 이렇게 세 칼라에서 이건 저기 상품 번호 3번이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가격 30,000원. 굉장히 이쁩니다. 이것도 되게 굉장히 이쁘죠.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지금 이거 조끼 딱 입으면 좋아요. 상품 번호 3번입니다. 상품 번호 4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품 번호 4번입니다. 얘는 한 컬러 나왔어요. 이렇게 한 컬러. 얘는 사이즈가 5에서부터 77까지 잘 맞아요. 얘는 5에서부터 77까지. 얘는 5에서부터 77까지 잘 맞습니다. 가격은 43,000원입니다. 얘는 가격 43,000원. 가격 43,000원이고 굉장히 예뻐요. 얘도. 상품 번호 4번입니다. 얘는 베지색 한 컬러고요. 아, 4번으로 또 얘가 좀 한 컬러. 얘가 이게 검정으로 오리입니다. 얘는 오리 50,000원. 4번입니다. 네, 오리예요, 오리. 얘는 사이즈 커요. 얘는 7에서 8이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 7에서 8. 오리입니다. 오리. 7에서 8. 얘도 4번에 꼈는데요. 한 장씩 남아 있어서 여기 4번에다 껴드릴. 얘는 오리고 얘는 50,000원입니다. 얘는 50,000원. 얘는 오리고요. 50,000원이고요. 얘는 같은 4번인데 얘는 저기 43,000원이에요. 베지색 43,000원. 4번입니다.
얘도 5번이에요. 5번. 얘도 올입니다. 얘도 올이고요. 5만원입니다. 얘도 5만원. 굉장히 예뻐요. 얘도. 얘도 66에서 얘도 88까지 맞아요. 66에서 88까지. 굉장히 예뻐요. 얘도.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 올리면은 올려볼게요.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예쁘죠? 이거 베지색으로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어갖고 되게 예뻐요. 베지색으로. 그래서 얘도 5만원입니다. 올이고요. 검정하고 얘가 밤색 카키라고 할까요? 밤색 카키. 네, 이렇게 두 칼라 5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밤색 카키도 한번 입어볼게요. 얘도 예쁜 카키예요. 약간 굉장히 사이즈 5, 아니 사이즈 5는 안 돼요. 66, 77, 88까지. 큰 66에서 88까지. 네, 맞아요. 이렇게 큰 66에서 88까지 맞습니다. 가격 5만원이고요. 상품번호 5번입니다. 올입니다. 올이고요. 상품번호 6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품번호 6번. 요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켓식으로 나왔어요. 패딩. 안에는 다 패딩. 43,000원입니다. 얘 라인이 되게 이뻐요. 얘도. 이거는 5하고 66, 5, 66, 77까지 잘 맞습니다. 얘는 5, 66, 77. 그 다음에 얘가 포인트예요. 얘가 뒤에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입으면. 상품 번호 6번이고요. 제가 초록을 입었는데 검정도 한번 입어볼게요.
검정, 검정. <laughs> 검정도 굉장히 예뻐요. 이것도 이렇게. 얘는 사이즈 566, 566, 77까지 잘 맞습니다. 566, 77 패딩이고요. 43,000원이고요. 상품번호 6번입니다. 상품번호 6번. 이왕이면 빨강도 입어볼게요. <laughs> 빨강도 입어볼게요. 빨강 이뻐요. 어때요? 되게 이쁘죠? 5, 6, 6, 77까지 놀러 가실 때 이거 하나 딱 구입해서 입으면 43,000원입니다. 6번 빨강 이쁘죠? 5, 6, 6, 7, 7, 8, 8까지. 제가 입은 이 면티도 계속 하는 겁니다. 77까지 6번 소개. 6번을 소개. 6번 소개. 얘도 43,000원인데 저번 방송에 제가 45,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거 43,000원입니다. 5, 6, 얘 5하고 6, 6, 7, 7까지 잘 맞아요. 5, 6, 6, 7, 7. 그래가지고 제가 받을 때는 그냥 43,000원으로 받고 있어요. <laughs> 제가 말을 잘 실수해가지고 이게 단가가 원래 43,000원입니다. 43,000원이에요. 45,000원 아닙니다. 되게 이뻐요. 얘도 캐주얼해서 예쁩니다. 이렇게. 이것도 사이즈 5에서 6, 6, 7, 7까지 다 맞습니다. 이렇게 한 칼라 잘 나가요. 이거 잘 나갑니다. 얘가 구수일 거예요. 아마 안에가 구수.
그래서 잘 나갑니다. 이거 7번이에요. 상품번호. 상품번호 7번, 상품번호 7번입니다. <laughs> 여기 끝에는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5, 6, 6, 7, 7까지 잘 맞습니다. 43,000원입니다. 상품 번호는 7번. 얘는 상품 번호 이제 8번이고요. 얘도 패딩입니다. 43,000원. 얘는 88까지 잘 맞아요. 얘는 배색이 이뻐요. 이렇게 배색. 예, 안에 배색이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배색이 참 예쁩니다. 보시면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세요. 제가 끝까지 안 올렸는데 이렇게 요즘 추우니까 이렇게 모자도 사이즈는 여기 줄이고 늘리고 여기 있습니다. 이거 자기 몸에 맞게 이게 줄이고 늘리고 이쪽도 줄이고 늘리고 있고요. 사이즈가 얘는 66에서부터 88까지 잘 맞습니다. 66에서부터 88까지 잘 맞아요. 제가 빨강 입었죠? 상품 번호 8번이에요. 이것도 네 칼라예요. 네 칼라. 제가 네 칼라 입어볼게요. 네 칼라 입어볼게요. 빨강하고 검정. 검정 입어볼게요. 검정도 그냥 검정이 아니라서 예뻐요. 검정. 검정입니다. 얘는 66에서부터 88까지 잘 맞습니다. 여기는 조이고 늘리고 있어요. 여기 패딩이고요. 43,000원. 상품 번호 8번 검정입니다.
굉장히 편해요, 옷이. 그 다음에 베이지. 베이지도 이뻐요, 베이지도. 베이지에도 그냥 입어보는 거하고 안 입어보는 거 틀리니까 제가 입어보는 거예요. 베이지도 굉장히 이쁩니다. 요즘에 이렇게 해갖고 올리고, 얘가 이제 안에가 이렇게 있으니까, 얘가 있으니까 더 예뻐 보이잖아요. 베이지입니다. 사이즈는 사이즈가 66, 큰 66에서부터 88까지 잘 맞아요. 가격은 43,000원. 초록도 입어볼게요. 초록, 초록, 초록. 초록도 되게 이쁜 다운된 초록이라서 굉장히 이뻐요. 초록도. 이렇게. 요즘에 추우니까 이렇게 올려서 여기 주머니 손 넣고 이렇게. 여기는 조이고 눌리고 자기에 맞게끔 88까지 다 맞아요. 얘가. 사이즈. 이쁘죠, 얘도. 얘는 43,000원. 어디 돌아다닐 필요 뭐 있습니까? 이거 보고 저희 집 옷 한번 내리면 이 원단 소재는 프라다 원단이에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배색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얘도 원단 똑같은 원단이에요. 프라다 소재로. 8번입니다. 얘는 상품번호 8번 43,000원. <laughs> 상품번호 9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생각 외로 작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55에서부터 8, 77까지 잘 맞아요. 얘도 패딩입니다. 얘도 패딩, 안에는 패딩. 정말 예뻐요, 얘도. 얘 43,000원. 빨강.
이것도 프라다 원단 소재고요. 여기가 이렇게 저기 프라다 원단 소재로 같이 배색을 된 거예요. 요것도 43,000원. 되게 이뻐요. 여기 사이즈 라인이 이쁩니다. 라인이. 그리고 여기 줄이고 늘리고 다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초록, 초록 이렇게 있고, 얘도 베지, 검정, 이게 네 컬러입니다. 얘도 초록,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세 가지 컬러네. 오늘은 세 가지 컬러. 이것도 43,000원. 43,000원. 55에서부터 77까지 잘 맞습니다. 55에서부터 77까지 잘 맞아요. 상품 번호 9번이고요. 가격은 43,000원. 이렇게 9번입니다. 세 칼라. 상품 번호 9번 43,000원. 요거는 이제 10번 할게요. 얘는 이렇게 패딩이에요. 얘도 상품 번호 10번이고요. 얘도 사이즈 얘는 5에서부터 얘는 아니 66에서부터 88까지 잘 맞아요. 여기도 조이고 늘리고 있고요. 색상은 검정하고 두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베지하고 검정하고. 얘도 43,000원. 상품 번호 10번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캐주얼해서 뭐 엄마도 입어도 되고 딸도 입어도 되고 다 이렇게 깨끗해요. 옷이. 블랙 한번 입어볼게요. 블랙, 블랙.
뒷기장이 좀 길어요. 뒷기장이. 앞기장이 좀 짧고 뒷기장이 좀 길어요. 이것도 43,000원, 상품번호 10번입니다. 이렇게. 상품번호 10번 43,000원 패딩입니다. 제가 모자 쓰고 있으니까 모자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울캐시 모자입니다. 울캐시 모자. 그 다음에 여기 밍크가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라랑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거 티도 23,000원짜리고요. 울캐시 모자 이게 15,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티는 지금 내일이나 들어올 거거든요. 빠져가지고 보라하고 이거 이제 빨강하고 이렇게 내일 들어와요. 다 나갔어요. 그래서 얘는 23,000원씩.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 또 주문 많이 해주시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내일은 신발입니다. <laughs> 항상 감사드려요.